어떡해.
그래요.
응. 보살님, 오늘은 어디 왔어?
네. 금오산요.
얼굴 안 보여?
아유, 눈부셔.
눈부셔. 알았어.
잠깐.
갑니다. 우리야 맨날 기도 다니니까. 응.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한 10년 등산하는 사람 같네. 아하. 응? 응?
한판 먹고 왔나? 아이고 다리야.
대나무 많죠? 응, 대나무. 다 왔어? 응. 아이고. 도사님!
도사님! 괜찮아. 기도 왔어? 응. 응. 도사님! 얘가 뭘 우르르 그래요? 멍멍이 우르르 그래요?
예?
예.
예?
멍멍이 우르르 냄새 맡아.
이리 와. 비켜라.
응.
비켜.
응.
비켜.
응, 괜찮아.
들어요.
응. 아이고, 어디다.
그래도
보자. 잘 나오네.
뭐 왜 나한테만 집중돼 있노?
보이래.
예?
홍보.
공부 안 해도 돼.
안 하겠다, 뭘. 내가 여기 자주 온다니까, 사람들이.
어.
내 도사님이랑 저기랑 해야 되고, 그래 얘기해놔야지. 금오산. 예? 소림사, 좋습니다. <laughs> 좋다 했으니까 예, 굴법당이라고 그랬잖아.
굴법당.
예.
어.
예. 소림사 찍고 가라고 그랬지. 다음에 커피 갖다 드릴게요. 우리 집 커피 많아.
아, 있어. 위에.
어, 많아, 많아. 응.
말씀만 들어도 받은 것보다 낫다.
아, 헛말 아닌데?
빈말 아니라도 알아. 그, 내 도해나 뭐, 저게, 그것만 모르니까 다 알지.
예. 예. 응.
하메 한양 있을 때부터 뭐, 요 오기 전에부터 아는데 그래 하면 언제고, 그 세월이.
오래됐지. 예, 예. 오래됐죠?
한번 오래됐지.
예, 예. 도사님 젊은 시절 보고.
도사님을 모시고 계셔요?
아니야.
예.
그 어느 스님이 그림을 갖고 그려 걸어놨어.
음.
드러나는 거예요.
이거 처음 오셨는가 보네.
아, 저는 처음 왔어요.
어, 그렇게 궁금하다. 여 위에 법당이 저 위에 있어.
놀라지 마. 진짜 멋있어.
좀 놀랄 수도 있어.
나는 저 위에 물 저기 금오산 저기보다는 여기가 편하니까 나는 거기 안 가.
아유,
음. 멋있지.
우리 저기 약사 아니고 마이불.
감사합니다.
예, 거기 말고 거기 밑에 대폭포 있는데 거기 위에 절인데.
아, 폭포, 아,
그리고 또 그
그 야음
경로, 아,
도선불 있잖아요. 도선불.
길재 선생 낙향해가지고 그
아, 도선불.
응, 응.
머물던 자리가 그 도성굴이라.
나 거기 안 가.
그거는 뭐 아무것도 없.
그보다는 여가 더 낫다.
지금 거기에 부처님은 이제 해운사에서 다 없앴는 갑더라.
여기가 나. 아예 옛날에 거기 있는 거를?
어머, 원래 없었어.
어.
우리 산에 이어 들어오기 전에도 그건 없었어.
옛날에는 부처님 모셔놨더니 그것도 없앴구나.
아, 어느 분이 그거 갖다 놨.
어머, 그 해운사에서 갖다 놨지.
음. 음.
아유, 커피 많다.
그 조선시대 야음 길재 선생이 그 낙향해가지고 그 머물던 자리 도성굴이라.
토거리지 뭐. 예. 아, 장성을 갔다 왔거든요. 4시간 등산하다 죽을 뻔했어요.
금오산 정상에 어디?
아니. 저기 전남 장성.
어,
불태산이라고 있어요. 옛날에 나옹대사가 기도하던데, 은거하던데. 나옹암지라고 있거든. 같이 4시 갔다 왔거든요.
나옹선사.
예, 예. 천년된 부처님 계셔요. 거기 가서 기도하고 내려왔지. 계속 문자야? 도사님한테 일부러 얼굴 뵙고 기도 갔다 오려고 인사하러 왔죠. 아이고. 그래도 안 잊고 잘 오잖아요. 그죠? 네. 이제 유튜브를 보는 구독자들이 여기가 제가 저는 오래 다녔으니까 영험한 걸 알잖아, 도사님. 그래가지고 여긴 먼 기도가 좋아. 도사님 얼굴 보고 이거 다 나갈 거야 나중에.
네.
응.
<laughs> 네.
뭐가 좋은지. <laughs> 그래도 여기 직접 당주시니까.
뭐가 저 용왕 쪽이 아무래도 용왕기도가 좋지 뭐.
그치요? 저 밑에.
응?
응.
용왕기도도 좋고 뭐 산신에도 그렇고 돌아가면 뭐 저기 다 기운이 좋을 게 다 좋지 뭐 다른 거 뭐 있어요.
응, 응. 아니, 나는 매매가 잘 되더라고. 전에부터 빌면은.
어,
그래서 스님들한테 매매 하고 싶으면 여기 와서 빌으라고 그러죠. 응. 예? 도사님 다 받아주니까, 기도처 받으니까 거기서 하시라고. 응. 저는 막 이쪽 저쪽 많이 다녀도 그냥 제가 다니는 데가 정해져 있잖아요. 편한 데 오니까. 네.
이거는 뭐 그래 떠드리고 뭐 다른 다른 멘트를 구슬 안 하니까 조용하게 앉아서 기도만 하고 뭐 기도만 하고.
참선들하면 참선을 해야지. 저 언제 두드린 적 있어요, 도사님?
예?
전 두드린 적 없잖아요.
없지.
그러니까요.
뭐 시키나 안 시키나 하면 뭐 보면 알아.
<laughs> 네.
조용하게 왔다 가는 말 안 하면 왔다 가는지도 모르는데 뭐 하면 어땠어?
그래도 왔다고 인사는 하고 가야죠.
그렇지. 그게 이제 근본이 돼 있는 사람하고 안 돼 있는 사람하고 차이지.
음. 그래도 이제 와가지고 올리려고 해놓고 내가 도선걸 좋다고 하니까 이제 유튜브도 하니까 도사님 좋다고 얘기하려고 지금 입으로 찍는 거예요 지금.
안 찍어도 돼?
괜찮아요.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 <laughs> 이러고 다니면서 찍어.
예, 익숙치 않아가지고.
아, 그래요?
이거 아는 값이야.
지금 웃기다.
아니, 이 자식이.
굴법당 가는 중. <laughs> 신발 묻어가지고. <laughs> 굴법당. 응. 응. 아이고. 잠깐만. 응, 굴법당. 이게 라이트를 좀 강하게 슈? 오늘은 손님기도 3일차, 4일차 또. 아이고, 잘 되라고 빌로 와슈. 내가 여기만 좋다고 말할 게 아니라 직접 촬영을 많이 안 했을게. 네, 이렇게 와서 여기는 서낭당. 네, 이렇게 생겼다는 거 알리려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다. 음에, 음에. 자, 짜자, 짜자. 굴법당. 여기는 도사님이 초를 이렇게 기도발언 해줘요. 그리고
야. 아이고야.
도사 이렇게 있고, 여기 저기도 저렇게 해주시오. 괜찮죠? 오늘은 여기 가볼까?
어?
여기?
어? 아, 거기?
응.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안 가봤지.
음.
여기는 석간수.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굴 있고, 여기도 이렇게 물이 있어요.
조심해. 머리 조심.
그리고 여기도
오야, 야. 가방 안 갖고 왔는데.
가방 그런 거 하면 돼.
갖고 와요? 가방 갖고 와요? 여기서 기도.
이렇게 돼.
어떻게 가방 갖고 와야 된다.
다 이렇게 되시오. 소리 이렇게 돼 있어. 보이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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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냥 초로 이렇게 또 할게. 아이고. 이거 제발 잘 되게 도와주세요.
시험.
기도왔습니다. 이제 가져가서 언니도 시켜.
감사합니다.
감사 안 해도 돼.
한 사람당 두 개씩이에요?
네.
아,
아니, 본인도 초 켜? 나는 손님 초만 돼. 내 기도초는 안 해. 오, 둘 켜, 둘. 언니 거랑 거기 거.
응.
응.
이거?
응, 응.
아이고.
응.
언니 지금 녹화 중이에요?
녹화 중. 내 거만 이렇게 할게. 나만 남으면 되지 뭐.
아, 이거 끌 뻔했어.
아이고, 라이터 좀 주셔.
네.
응.
여기는 뭘 같은 거 아니에요?
용광당.
여기도 같죠? 옆에도?
응. 짜잔, 짜잔. 오케이. 우리 나오게 기도하고. 아이고, 네, 기도도 해시오. 나는. 아이고, 네. 이렇게 완전. 여기는 손님들 게 아니라 여기 기도자들이 하는 초. 그리고 저기다 과일 우리 가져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자, 우리 손님들 초.
여기는 내가 자손 비는 자손 잘 되라고 바로 먼저 했고, 예, 이렇게 여기가 지금 보이지 않아서 이제 물이 되게 많아요. 저속 슬러리도 내가 이제 찍사도 해볼게요. 저 오늘 피곤해도 진짜 와시오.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여기 용왕단 신령님 이렇게 자손 다 개미생에 나나 4월 28일 출시든 하나 자손 합격서 도와주시고 다 신령님 내려주옵소서.
뱃속에 거지 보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진짜 영험한 신령님 봤어. 이 자손 잘 됐으면 좋겠어.
조상이나 신령님은 수진 언니 배신 안 한디야?
그건 알죠.
조금 전에 할배가 보여준다고 휙 치고 갔어.
음, 음.
파란 할배.
파란 알배?
요리요리요리 용용용.
음,
요리요리 용용용. 어.
음. 용궁 할아버지.
용.
아, 음, 음.
드래곤. 용.
용띠.
용. 응.
용, 용.
저기 위에 용 그림 있던데 저기 가도 돼요?
아, 진짜 용, 용이 이렇게 훑어줬다.
어. 음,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훑어주고 날 툭 치고 갔다니까.
음,
떨어거다.
이렇게 용이 이렇게.
음.
신화적인 그, 진짜로.
아, 용띠입니다. <laughs> 뭐라도 엮어서 <laughs> 친한 척 하려고.
웃으면 안 되는데 지금.
<laughs> 내년에 이렇게
진짜 거짓말.
여기 애기 용이에요.
웃는 일만 있을 거예요.
응, 응.
애기 용, 애기 용용.
그러니까 미쳐버린다. 진짜 여기서 할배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훅 훑어가지고 훅 치고 가더라고. 그래서 탁 보여줄게 이러더라고.
음, 할아버지.
응, 응. 전에도 왔었어, 여기.
음,
응. 안 보이는데 학염으로 이렇게 해서 훅 치고 가더라고.
음.
아이고 참. 뭐라도 엮어 엮기는. 아 웃겨라. 안 쉽지?
네.
응.
이런, 이렇게 용궁에 오면, 그러면은 그 동자 있잖아요.
응, 응,
동자님도 용궁 동자잖아요.
응, 응.
좋아해요? 이런 데 오면 좋아해요?
여기 할배는 잽이 안 되지.
이런 쪽? 아니, 아니.
놀기는 하는데 여기는 놀았다가 할배한테 잡아먹힐 일 있어.
아, 그런 거야?
어, 여기는 할아버지가 자리가 있잖아. 어, 그러다 용인데 잡아먹히면은 그냥 함부로 없어지지.
어, 어.
음.
그러면 그때 그 계곡 같은 데는 뭐예요? 그거하고는 틀려요, 또?
거기도 또 틀려지. 거기는 그 용왕이 있는데 여기는 더 큰 용이야.
아, 어, 아, 아, 잽이 안 되니까 잡아먹힌다, 여기는.
응, 어, 어.
우리 동대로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laughs> 3살이라고 하셨잖아요.
여기 자체가, 여기 할배가.
나는 7살 이상이야.
<laughs> 그래요?
아유, 웃겨라. 내일은 또 이제 우리 다 행수매기 해야 될 손님들 있고 또 이제 차손 빌어줘야 되니까. 부설님 거기는 어때요?
여기요.
음,
조용하게 지내는데 부처님이 보이시고 노란 옷을 입은 할배가 보이시더라고요.
음, 음, 받으면 되지. 또 저 안 밑에 위에 올라가서 또 기도하고 다 받아서 이렇게 기도드립니다. 다 심령소원 이렇게 다 좋게 다 소원 이렇게 도와주옵소서.